아무튼 뭐 규산까지 중요한 걸 아시니까 저희 거 오리토 규산 실라몰 음, 그거 하셔서 조금 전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죽 보하는데 그거 하시고, 아카디안으로 고온 저온, 그 다음에 우리 거 휴마칼 아까 칼슘 중요하다고 예, 말씀하신 거 그 칼슘으로 그거 하시고, 그 다음에 저희 거 젤리카라고 일소방지, 예, 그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워낙 이론적으로 잘 하시고 너무 잘 하시니까 농작업도 뭐 딱 보니까 농작업이 잘 되셨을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은 이제 우리 회사 제품은 농작업만 조금 되시면은 백 퍼센트 만족하십니다. 농작업이 안 돼서 제품 효과가 좀, 어,
농작업이라는 것이 뭘 뜻하나요?
아, 농작업은 뭐 예를 들어서 예정지 관리부터 시작해서 어, 입고 처음에 발아됐을 때 입고약 제대로 입, 어, 입고약도 딱 봐서 제때 딱 주셔야, 예, 어, 되는 거.
예정지 관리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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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것이 제일, 이거 묘삼은 잘록병이 최고 중요해.
그러죠. 예, 예, 예.
잘록병 못 잡으면은 망해버려요.
잘록병 오고 난 뒤에 하시는 것보다는 꼭, 예.
그럼.
그러니까 이렇게 관리가, 그래서 제가 관리가 농작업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예.
그것이 제일 중요해.
예, 예.
예.